자, 실만큼 쳤으니까 이제 또 음, 세부 설정, 그 설정에서 세부 설정을 한번 들어가 봐야죠. 음, 우선 전원을 켜고 엘디 뭐 영일영구는 그 업데이트 버전입니다. 아직 뭐 버전이 두 개가 있는데 업데이트를 안 했습니다. 음, 자, 여기에는 정확하게 예 나왔고, 지금 제가 지금 쓰는 해변 모드로 가겠습니다. 해변 모드에서는 약간 잡음이 많습니다. 지금 뭐 미네랄 반응으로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다중주파수에 Y와 M이 있습니다. 말 그대로 해변 모드 일과 이 번인데, 음? 저는 W water 강한 쪽으로 해서 이 번, 그 다음에 마른 모래는 M과 M가 어디냐? M과 D가 있습니다. D는 마른 모래, 그 다음에 W는 다중주파수의 쓰레기 많은 강한 뭐 미네랄 반응 뭐 그래갖고 W 이렇게 설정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우선 이제 설정으로 한번 들어가야죠. 설정을 누를 땐 파워 버튼 한번 누르고, 자, 저는 지금 어, 이엠아이 전자파 간섭에 대한 것을 일을 넣습니다. 음, 제 핀포가 거기에 딱 조용하게 반응을 하기 때문에 일. 그 다음에 표시 리커버리는 제가 동해 가서 청소를 할 때 약한 걸 더 잘 잡기 위해서 보통은 잡기 위해서 설정을 했고, 보통은 한 사, 삼 정도에 놓고 타켓을 잡습니다. 그리고 얘는 볼륨 소리, 볼륨은 삼. 소리가 작죠? 이게 솔직히 저희 같이 이어폰이나 헤드폰 쓰는 사람한테는 소리가 작을 수도 있습니다. 보통 크게들 많이 하시는데, 저는 뭐 삼공이 쓸 때부터 삼공이 쓸 때 볼륨 게이지를 아주 낮게 했어요. 일반 분들하고 좀 차원 좀 틀리게, 뭐 그거는 다 본인마다 그 소리를 캐치하시면 될 거고, 이제부터 세부사항 들어갑니다. 여기 이 네 번째 요거 네 번째 요거는 톤 분류나 설정이에요. 요, 요거에 대한 설명입니다. 요거를 맞출래 때는 이 플러스 마이너스를 플러스를 코키하면 그때부터 이제 세부사항을 들어갔습니다. 지금 보는 거는 육, 어, 레전드에는 볼륨 톤을 볼륨 톤, 볼륨 모듬, 모듬이라, 어, 설정 모듬, 모듬이 아, P 육십 톤, 육 톤, 사 톤, 이 톤, 일 톤. P는 펄스 방식입니다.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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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 이런 방식인데, 요거는 에큐를 쓰셨 분, 쓰셨던 분이나 뭐 다른 중급 탐지기를 쓰셨던 분들은 거의 비슷할 겁니다. 톤 설정, 그다음에 Manticode 이런 설정이 똑같이 들어가 있습니다. 음, 그거는 본인에 맞춰서 설정을 잡아줍니다. 근데 저는 육 톤을 잡았습니다. 처음에는 육십 톤에 세부적으로 하려고 몇 번 해봤는데 의미가 있는지는 아직 모르겠어요. 우선 편하게 육 톤을 잡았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뭐냐, 아, 요거는 볼륨입니다. 그러니까 음, 제가 여섯 개 단계의 육 톤을 잡았기 때문에 일부터 십은 일, 그 다음에 일부터 이십은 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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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. 이게 여기에 쓰레기 좀 많더라고요. 병막의 그 부분인데, 그래서 볼륨 게이지를 사로 낮췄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아주 좋은 순금 소리가 나는 거는 구. 이게 게이지바가 십까지 있는데 십은 너무 세더라고요. 이어폰 쓰다 보니까. 음, 이게 이 설정은 내가 만약 본체만, 본체 스피커로 사용을 한다 그러면은